소인들의 젖어 물드는 우환이 그 무리에 끼게 만들고 그들의 음모에 가담하게 만들고 그들의 음모를 통해서 내가 힘들게 되는 일이 생겨요.
적게 만들어야 그들과 내가 함께
그래서 우환이 생깁니다. 수화기제 육효, 예. 상육, 육효는 그 머리를 적시니 괴롭다. 머리까지 이제 물에 빠져가지고 괴롭겠죠. 예. 상전이 말하기를 그 머리를 적심이 괴로우니 어찌 가히 오래 갈까. 느낌이 별로 안 좋습니다. 이 효는 무릇 재주가 좋게서 세상을 건질만 하나 그 상에 비교해서 헤아리니 그 점괘가 위태로운 사람이다. 가보죠. 협자는 편안하나 위태로움을 잊지 못하고 다스리나 어지러움을 잊지 못한다. 천명은 하늘의 명은 길이 단단하고 민심은 길이 품으니 기재의 업이 끝내 어지러움에 이르지는 않는다. 어, 뭔가 말이 간당간당하다는 느낌이 이제 좀 드네요. 네, 다행스러운 것은 천명, 하늘의 명이라는 말이 나와요. 하늘천자가 나오네요. 자, 하늘천자가 나오면 가장 높은 사람에 가까이 다가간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천명, 하늘의 명은 운명이라는 말이기도 해요. 운명은 길이 단단하고 또는 하늘이 내린 명령은 단단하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좀 좋은 것을 내가 이렇게 받았는데 그것을 내가 유지는 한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인심은 길이 품으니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포용을 한다 이거죠. 끝내 어지러움에 이르지는 않는다. 어지러움에 이를 뻔 이를 뻔 이를 뻔 이를 뻔 하는데 이르지는 않는다 라는 식이에요. 편안한데 위태로움을 잊지 못하는 일이 생겨요. 그리고 다스렸는데 어지러워지는 어떤 것을 잊지 못하는 일이 생겨요. 그래서 되게 고생을 많이 하죠. 분명히 편안한데 편안한데 아 위기야, 이거는 위기야 라는 거를 내가 잊어버리고 편안하게 살 정도까지는 못 된다 이거예요. 자꾸 뭔가 일이 생긴다. 정신적으로도 좀 힘드시겠어요. 느낌이 그쵸? 자, 불협자는 뜻함이 높고 사사로움이 가득하며 재주를 믿고 망령되게 만든다. 하늘이 싫어하고 사람이 원망하며 잃고 망하고 없어지는 나날이다. 없어지는 나날이다 라는 말이 상당히 심각하게 보입니다. 그 임상을 해보면 불협자 글귀에서 뭔가가 없어지고 망하고 사라지고 이런 식의 말에 나오면 목숨이 위급할 정도의 험한 사건이 일어나요. 그래서 반드시 이런 그 불협자 글귀를 이제 보신 분은 많은 노력을 통해서 내가 경불협자가 되어서 협자의 글귀를 어느 정도 가져다 씀으로써 이런 위기를 내가 극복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이제 변하시면 좋겠습니다. 뜻함이 높고 사사로움이 가득하다는 건 이득을 취하려는 마음이 가득하다. 사사롭다는 건 나의 이득을 취한다 이거죠. 나의 이득을 취하려는 마음이 가득하다. 뜻함이 높다. 생각이 항상 높은 데 가 있다.
내가 나는 큰 일을 할 거야, 나는 높은 세상에 갈 거야, 이런 것들이 가득하다. 재주를 믿고 재주를 의지하고 충분한 재주가 있어요. 재주가 괜찮아. 근데 그거를 믿을 만해. 그런데 망령되게 만든다. 망령된다는 것은 뭐냐면 헛되고 공허한데 그것을 넘어서 망할 위기에 처할 일을 스스로 자초한다 이거예요. 만든다 하고 돼 있잖아요. 만든다 하는 건 뭐예요? 내가 일부러 그렇게 한다 이거예요. 그렇게 한다. 연애와 결혼에서도 통용이 되는 말이에요. 항상 일만 아니라 건강만 아니라 연애와 결혼에도 통용이 되는 말이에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세운으로 가볼게요. 연월일 운을 보는 거죠. 재직자는 과하게 높으면 꺾이는 괴로움이 있다. 적당히 높으면 괜찮아요. 과하게 높으면 꺾이게 된다 이거예요. 학습자는 뭔가 내가 시험을 준비하거나 뭔가를 준비하는 사람은 잠기고 빠지고 어려워서 나아감에 위태로움이 있다. 쉽지 않겠네요. 합격하기가 어렵다 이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소인에 젖어 물드는 우환이 있다. 하락이수에서 가장 어떤 대표적으로 좋은, 인간적으로 좋은 어떤 인간상을 말하는 게 군자죠. 이 군자의 반대말이 소인이에요. 소인이라고 하면 이것은 음해를 하고 배신을 하고 나쁜 짓을 하는, 뒤통수를 때리는, 나 모르게 조용히 다가와서 갑자기 무기를 꺼내어 나에게 해를 끼치는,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거, 소인은. 그래서 뭐야? 소인들의 젖어 물드는 우환이 있다. 그들과 내가 함께하는, 또는 그들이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나를 적게 만들어요. 그 무리에 끼게 만들고 그들의 음모에 가담하게 만들고 그들의 음모를 통해서 내가 힘들게 되는 일이 생겨요. 그래서 우환이 생긴다. 실제로 임상을 해보면 가장 믿었던, 설마 그 사람이 그러겠어 했던 사람이 느닷없이 나타나서 돈을 요구하고, 느닷없이 나타나서 이런 거 해주지 않으면 나 해코지 할 겁니다. 이런 일을 하는 일들이 실제로 이 글귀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배로 다니는 경우는 네, 물에 빠지는 근심을 막아야 한다. 자, 물에 빠지면 어떻게 돼요? 큰 바다에서 물에 빠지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에 빠진다라는 말은 죽음의 위기에 봉착한다라는 말이기도 해요. 또 하나, 교통수단, 이동수단, 예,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자, 다시 고치면 일이 서로 마땅하나 한가롭게 말만 하고 있으면 옳거니 그러니 하는 시비가 있다. 어두운 화살을 끊어 모름지기 막아야 하니 혼자 보고 일찍 사색하여 생각하라. 자, 어두운데 화살이 있다는 표현은 하락이수에서 네가 눈치를 채지 못하는 사이에 너한테 굉장히 큰 해가 닥치고 있으니까 조심해 대비해 라는 말이에요. 어두운 한밤중에 혼자서 이렇게 길을 조용히 걸어가고 있는데 저기서 화살이 날라와. 그럼 맞을 수밖에 없어요. 갑자기 생기는 나쁜 일. 혼자 보고 일찍 미리부터 사색을 하고 생각을 해야 한다 이거예요. 그런 일이 생기니까.
작은 배는 막고 막혀서 근심이고 가을 나무는 시드는 잔인함을 꺼린다. 일천의 사람이 두루 밟고 있는 시내에서 병사들이 창을 들고 한 번 잠시라도 이간질을 한다. 사람 많은 데서 병사들이 창을 들고 싸우고 있어. 근데 어떻게 싸워요? 이간질하면서 싸우고 있어. 그 사이에서. 네. 마음의 일은 원만하기를 바라니 마음만 곧고 일은 아직 온전하지 않다. 마음이 이렇게 뭔가를 바라는데 일이 안 되고 마음만 그러고 있어요. 한 줄기 마른 나무 위에 꽃이 떨어지나 또 돌아와 곱다. 하, 꽃이 결국엔 떨어지는데 결국에는 또 뭔가 좋은 일이 생기긴 하네요. 근데 어떻든 꽃이 떨어진다는 것은 제가 이제 다른 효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치명적인 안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예, 상상, 아, 꽃이 떨어져. 아, 비극적이다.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제가 예, 계속 말씀을 드리죠. 예, 시는 상상을 하면서 아, 이것이 현실에서 그런, 아, 그런 것들을 말할 수가 있겠구나 생각을 하면 금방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